비용의 성격별 분류라고 하는 주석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실제로 IFRS 1002로 재무제표 표시에서 포괄손익계산서를 어떻게 공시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포괄손익계산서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회사들이 쓰고 있는 기능별 분류, 무슨 말이냐면 매출액에서 매출원가와 판관비를 차감해서 영업이익을 구한다 라고 하는 형식으로 공시하는 경우, 이거는 비용을 기능별로 분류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회사가 인건비가 나가도 이게 제조 부분에 대한 인건비면 매출원가, 판매나 관리 부문에 대한 인건비면 판관비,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기능별로 비용을 구분하는 경우, 이렇게 구분하는 걸 기능별 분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용을 이렇게 분류하게 되면 정보 이용자들은 그거와 달리 그 비용들이 하여튼 전체적으로 회사의 전체 급여는 얼마고 전체 감가상각비는 얼마고 이 정보를 궁금해할 수 있으니 그 비용의 본질적인 성격, 비용의 성격별 분류를 추가적으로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비용의 성격별 분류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원하면 손익계산서를 수익은 뭐 수익대로 표현하시고 비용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을 성격별로 묶어서 예를 들어서 제품의 변동, 종업원 급여, 감가상각비, 뭐 무형자산 상각비 이런 식으로 제조와 판관과 그 다음에 그 제조와 판매와 관리 각각의 기능별로 분류하지 않고 그 성격별로 분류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격별 분류 손익계산서를 공시하면 이제 거기서 끝나게 되는데 비용을 기능별로 분류하게 되면 정보 이용자들은 성격별 분류에 대한 내용도 알고 싶으니 이 주석을 추가적으로 주석에 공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게 IFRS 1002로 기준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대한민국에 있는 회사들은 비용의 성격별 분류 내용을 주석에 공시하고 계시죠. 그래서 보시면 비용의 성격별 분류는 일반적으로 재고자산에서 얘기하고 있는 재고의 흐름을 아시는 게 조금 중요한데요. 재고의 흐름은 크게 비용의 성격별 분류 주석 공시 방식은 두 가지로 보통 표현이 됩니다. 두 가지로. 그래서 어떤 회사는 여기 있듯이 방법 1로 공시하시는 회사도 있고요. 방법 2로 공시하시는 회사도 있습니다. 회사들은 방법 1 또는 방법 2 둘 중에 하나로 계속해서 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용의 성격별 분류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두 방법 다 우리 회사가 일단 올해 돈을 쓴 뭐 급여가 됐건 원재료가 됐건 일단 올해 쓴 모든 내용들은 다 비용이다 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급여가 200이고 감가상각비가 400이고 원재료를 1,000원을 사왔다. 원재료를 1,000원어치 사왔다 라고 하게 되면 이것들이 다 모두 다 올해 비용으로 쓰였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방법 1에 대한 얘기인데요. 원재료도 다 비용이고 1,000원, 급여도 다 비용이고 감가상각비도 다 비용이다 라고 가정을 하면 되는데, 문제는 실제로 그런 줄 알았으나 원재료 기말 재고자산, 재공품 기말 재고자산 또는 제품 기말 재고자산에 비용화되지 않고 자산으로 아직 남아있는 애들이 존재한다고 하는 거죠. 결국은 걔네들은 비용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모든 투입, 인풋들을 다 비용이라고 가정을 하고 아직 비용화가 안 된 애들만 차감해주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법 1의 경우에는 원재료 매입액 1,000원이 다 비용화 됐겠지라고 가정을 한 다음에 재고자산의 기초 기말의 변동분을 딱 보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원재료는 기말 재고자산이 400원이 남았네. 비용화 안 되고, 재공품은 200원이 남았네. 비용화 안 되고, 제품은 비용화 안 되고 기말에 100원이 남았네. 그래서 원재료 400원, 재공품 200원, 제품 100원 하는 기말 총 재고자산이 기초 대비 기말에 700원이 늘어났습니다. 이만큼 비용화가 안 된 겁니다. 라는 거를 어떻게 표현하냐? 재고자산의 변동 마이너스 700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는 회사가 하나 있고요. 이때는 재고자산의 변동이기 때문에 원재료는 뭐가 비용으로 쓰였냐라는 걸 가정하냐면 원재료 매입액이 되는 거죠. 이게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꽤 많은 회사들이 쓰고 있는 방법 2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다른 거 다 동일하고 급여 감가상각비가 이렇게 쓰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원재료를 매입액이 다 쓰였습니다 이렇게 가정하지 않고 한 단계만 좀 더 나가서 사용액, 원재료 실제 사용액이 다 비용화 되었습니다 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원재료 사용액이기 때문에 앞에서 봤던 사례에서 원재료 기말 재고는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원재료 사용액 다 600이 다 쓰였겠지. 그런데 따져보니 기말 재공품과 기말 제품에 아직 비용화되지 않고 자산으로 남아있는 게 있네. 그래서 여기는 원재료 사용액 숫자를 쓸 때는 재고자산의 변동 이렇게 안 쓰고요. 제품 및 재공품의 변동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제품 및 재공품의 변동은 기초 기말 대비 마이너스 300, 원재료 사용액은 600, 급여 200, 감가상각 400 해서 실제로 손익계산서에 계산된 매출원가 900과 동일한 금액이 되는 거죠. 회사들은 방법 1 또는 방법 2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재무제표 주석에 비용의 성격별 분류 내용을 공시하게 되는 겁니다. 이상으로 비용의 성격별 분류에 대한 주석 공시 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